안녕하세요. 귀농귀촌 사이TV 김영조입니다. 영월의 대표적인 문화재죠. 대표적인 문화재 하면 단종문화제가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 됐고요. 28, 29, 30 내일 모레 일요일까지 이제 행사가 진행되는데, 오늘은 이제 콘서트 공연도 있고 개막식 축제도 있고, 내일은 단종재현하고 또 단종국장 행렬이 있습니다. 단종의 넋을 기리고 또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자 그런 취지에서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4년 만에 열리는 행사인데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정말 흥미진진하고 볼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강원도 영월의 대표적인 문화재 단종문화제 여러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너무 멋있습니다. 왜 어디서 오셨어요?
의상이 별로예요, 이게. 영월에서 왔어요.
<laughs> 영월이래요?
네, 영월이.
여기도 영월이래요?
네.
네. 저희는 오늘 건강안내소 운영하는데 약간 특색 있게 보이려고 이렇게.
네. 여기 오면은 누구나 이렇게 다 이렇게 옷을 대여해 가지고
네.
누구나 입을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네.
야, 너무 미인이십니다. 영월이 이렇게 미인이.
영월에 미인이 많습니다.
우리 저 귀농귀촌 사이다 TV입니다.
아!
아,
김삿갓에 있는.
예, 알으시, 고맙습니다.
아, 네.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구독 눌러 주실 거죠?
네.
아, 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영월의 대표적인 문화재 많이들 구경 오시라고 영월로 오세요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네.
네.
단종하고 놀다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단장하고 <laughs>
단종 놀다가 영월 오셔서 단종이랑 놀다 가세요.
단종이랑 놀다 가세요.
자, 여기는 영월 구계 읍면 먹거리가 쫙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녀회에서 나와가지고 각 읍면마다 나와가지고 부스를 차려놓고 먹거리가 쫙 준비되어 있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오셔서 일단 구경도 하시고 또 이렇게 축제도 즐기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가세요. 저희 특히나 김삿갓면 부스로 오시면 제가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 저기서 이제 차량으로 내려오면 주차 공간은 저쪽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중앙무대입니다. 여기서 이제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오, 여기 저 우리 김삿갓면 예밀 와인 김핵희입니다. 맛이 끝내줘요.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뭐 늘상 보는 건데 정말 쌉쌀한 맛도 있고 달짝지근한 맛도 있습니다. 저 예밀 와인 대상 받으셨죠?
네, 그렇습니다. 올해 2023년도에 예밀와인 프리미엄 드라이.
예. 예. 아, 프리미엄 드라이.
아, 여기. 네. 이게 올해 대한민국 주류 대상에서 대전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이겁니다.
여기 중앙무대 옆으로 보면 다양한 먹거리도 있고요. 농사 지어 가지고 또 오신 분들도 있고 산에서 직접 캐 가지고 와서 상품화 시켜서 판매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농촌TV 사랑합니다.
아, 귀농귀촌 사이다 TV.
네.
네, 구독하시죠?
아, 그럼요.
예.
구독하시죠.
그 여기 보면 이제 능계승마도 있고, 능계승마가 어디에 좋죠?
네네. 능계승마는 그 혈액을 맑게 해주죠.
아, 혈액을 맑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능계승마 또 이게 무쳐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아, 요거는 저 뭐죠? 이게 저 능계승마.
능계승마예요. 네네네네.
아, 오늘 땅두릅 내 처음 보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laughs> 그래요.
처음 봅니다.
<laughs> 예. 한번 잡숴보세요.
네, 이거 직접 아
아, 그럼요. 저희 못난이 협동조합이 직접, 예, 노지에서.
재배하시는 거예요?
네.
아, 농사진 거예요?
예, 예,
아, 두릅 맛이 나는데요?
예. 예.
땅두릅 2만 원이면은 저 얼만큼의 2만 원이래요?
예.
아, 이만큼요?
예.
야, 여기 영월의 작은 스페인. 안녕하세요.
아, 부동산 하시는 분 아니세요?
네, 맞아요. 아유, <laughs> 아, 어떻게 그렇게 아시더래요.
<laughs> 유튜브에서 봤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이 생소해가지고 작은 스페인 카페 올라?
네. 네. 저희 영월 청령포 관광센터에 있는 카페인데요.
네.
저희 남편이랑 스페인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남편이랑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이거는 어떻게 파는 거죠?
이거 스페인 추로스인데요. 저희가 직접 만든 추로스예요. 그래서 초코 소스나 아니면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드시는 거고, 요거는 샹그리아라고 그 와인이랑 과일 주스 들어간 술이에요.
예. 아, 예.
그래서 시원하게 드시는 거예요.
네네.
더운 날씨에.
술요? 술?
네.
자, 다시 한번 어디서 하신다고요?
저희 영월 청령포 관광센터 3층에서 브런치 카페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많이들 방문해 주세요.
많이 오세요.
<laughs>
<laughs>
여기는 특이하네요. 스님이 뭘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뭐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건지.
안녕하세요, 우리 스님. 야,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만들어.
이런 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하루에 몇 개 못 만들어요, 이런 거 다. 이 두꺼운 판자를 대패질해서 하기 때문에 이 정도 하루 정도 걸려요.
네. 스님이 직접 만드신다고요?
예, 예, 혼자.
혼자서요? 이런 것도 한 2, 3만 원.
나무로 많이 쓰이는 거고, 이런 거는 3만 원대고, 이런 거는 4만 원대, 이런 거는 5만 원대.
네. 네.
이런 거는 하루에 몇 개 못 만들어.
이거를 그러니까 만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게
네,
그럼요.
일반 소비자분들이 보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직접 만들려면 이 손이 많이 가니까요.
네.
이거 몇 마리 못 만들어요, 하루에.
그러니까요.
감사.
근데 어디로 연락하면 이거를 구매할 수 있을까요?
약삼.
어, 네이버 카페나 영월 약사.
약삼, 영월 약삼, 네이버에 영월 약삼. 예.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그쪽으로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귀농귀촌 사이다 TV 구독하시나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야, 여기 체험하고 볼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리가 아파서 잠시 쉬었다 가야 되겠습니다. 저기 보니까 뭐 즐길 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 저도 궁금하네. 아이, 저기는 한번 가보자. 여기 보니까 즐길 거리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보니까 이게 한 코스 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 제가 아침에도 와봤는데 저거를 받아서 <laughs> 스탬프를 다 찍고 즐기다가 선물도 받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단종대왕님께 예를 갖추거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누르셨어요? 우리 귀농귀촌 사이다 TV 구독 해주십시오.
조대꾸알.
<laughs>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탱이 돌리는 것도 있고, 딱지치기. 야,
지금 한번 하실래요?
옛날에 이거 많이 했었는데.
저희랑 같이 하시죠.
아, 자,
네. 저희랑 같이 하시죠.
네, 네.
저 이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하시죠.
왜 안 되는 거야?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네.
누우셔야죠.
아, 그렇게? 아, 이거 바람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나봐요, 그럼. 아, 금방 안 되지, 뭐, 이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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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한 번 더.
됐잖아. <laughs>
오케이, 10점!
여기는 뭘 만드시는 것 같은데 뭘 만드시는 걸까? 아, 저거 청사초롱 재밌을 것 같아. 아이들과 함께. 여기가 옷 대여하는 공간이에요. 대여는 무료입니다. 이런 옷도 입고 왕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와서 대여해 주는 거니까 한번 입어 보시죠. 15분 동안 무료로 대여해 주는데 입고 포토존에 가서 사진도 한번 찍고 추억으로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오시면 이렇게 포토존이 있으니까 추억 남기실 수 있게끔 촬영도 할 수 있습니다. 포토존입니다. 자, 여기 오셔서 많은 추억 담아가시기 바랍니다.